자, 이어서 현물시장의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권사 연구원들 오늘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입니다. 중국의 경제지표 결과가 중요하다라는 관점인데요. 신흥국 자산 선호 여부가 좌우될 것이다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미국 증시의 신고가로 투자 심리 일부가 개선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김용구 연구원입니다. 인도 등 신흥국 정치 안정과 G2 경기 회복으로 인해서 2000선 회복을 기대를 해보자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 외국인 순매수 전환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그 시각인데요. 1970선 회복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정정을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대신증권 이경민 연구원의 의견입니다. 앞서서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의 의견은 봤고요. 대신증권 이경민 연구원은 외국인의 순매수 전환에 주목을 하자, 1970선 회복 가능성을 보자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해서는 연구원들은 좀 기대감 쪽으로 많이 좀 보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그중에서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과 자세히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줄 전략 보니까 오늘 발표되는 이 중국의 경제 지표에 많이 주목을 하고 계시네요. 오늘 2시 반에 나옵니다. 과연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증시 전망과 함께 살펴주시죠.
네, 지금 최근에 이제 국내 증시 흐름을 보면 코스피가 이제 1940선 단기 저점으로 좀 반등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 전에 이제 국내 증시가 좀 주춤했던 배경들을 살펴보면 우크라이나의 어떤 정정 불안이 재부각되었고 또 ECB의 그 추가 양적 완화 지연이 좀 되면서 유럽계 자금의 투자 심리에 좀 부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 같고요. 원달러 환율 하락세가 좀 지속이 되면서 환율 민감도가 높은 일부 수출 기업에 대한 외국인 매도 공세가 또 집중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그 낮아진 눈높이로 인해서 어닝 시즌의 충격이 크지는 않지만 종목별로는 이제 차익 매물이나 실망 매물이 좀 출회가 되는 그런 것들도 조정 압력을 높이는 쪽으로 좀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여러 가지 부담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좀 작용을 하면서 국내 증시의 부진을 좀 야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는 또 그 중국 경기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또 한 몫을 담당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오늘 발표가 되는 중국 경제지표 결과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상치 부합 여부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든 투자자들의 반응이 표출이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그 중국 쪽 4월 실물지표 컨센서스는 그 중국 정부의 어떤 소규모 그 경기 부양책 효과를 좀 반영을 해서 소매 판매를 제외한 산업 생산이나 고정자산 투자는 좀 소폭 개선이 될 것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컨센서스에 부합을 하게 된다면 3월달 지표들이 좀 둔화세가 좀 진정이 되었고 최근에 이제 발표된 그 4월달 수출입 지표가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함께 2분기 중에 이제 중국 경기가 좀 저점을 탈피하는 그런 시그널이 되지 않을까라는 쪽으로 좀 인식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중국에 대한 어떤 경착륙 우려 완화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이제 경제지표 개선이 확인이 된다면 또 글로벌 유동성의 그 신흥국 자산 선호를 좀 재차 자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외국인의 어떤 매도 스탠스도 좀 완화가 되면서 반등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일단 미니 부양 효과가 있는지 여부 오늘 또 지표로 확인 좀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중국 관련된 쪽으로, 중국 관련된 그 종목 쪽으로 좀 매매도 좀 가능한 건지 투자 전략도 짚어주시죠.
네, 뭐 앞서 언급한 대로 이제 중국 쪽 실물 지표가 양호할 경우에는 경착륙 우려 완화에 따른 신흥국 자산 선호 현상이 재개가 되면서 추가적인 반등과 함께 그 저점 상향 흐름은 유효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 일정 부분 좀 리스크 요인들이 해소가 되지 못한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우크라이나발 뭐 테일 리스크 우려가 여전히 높은 상황이고요. 또 원화 강세로 인해서 주요 수출 업종의 2분기 이익 전망치 추가 하향 조정성이 또 그 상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뭐 외국인의 어떤 그 매도 스탠스는 좀 완화가 될 수는 있겠지만 일정 부분 좀 그 적극적인 매수에 나서기보다는 좀 탐색 과정을 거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부분이 되겠고요. 적극적으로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반등이 나타난 이후에 적극적으로 좀 상승을 견인할 만한 그런 주체가 좀 아직까지는 부재해 보인다라는 점에서 어떤 이제 변곡점의 출현보다는 어떤 반등의 연장선상에서 좀 대응이 필요할 것 같고요. 경기선 회복 이후, 그러니까 뭐 121선이 위치한 1970선 이상 구간에서는 좀 일정 부분 좀 속도 조절이 수반될 수 있다라는 점을 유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종목 대응에 있어서도 일정 부분 자율 반등이 이렇게 나타났기 때문에 실적에 기반한 어떤 선별적인 접근이 필요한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더불어서 낙폭 과대해주는 트레이딩 관점을 좀 유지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환율에 대한 민감도가 좀 상대적으로 낮고 실적 대비해서 좀 낙폭이 과도하면서 외국인의 어떤 러브콜이 지속이 되고 있는 뭐 대표적으로 대형 IT 업종 그리고 일부 이제 은행 업종 내의 실적 우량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비중 확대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IT와 은행 쪽을 보고 있네요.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자, 이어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김미영 기자입니다.